직접 따 먹어본 리얼 후기, 제주 감귤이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제주도 하면 떠오르는 것이 몇 가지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바로 떠오르는 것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의 대표 특산물 감귤에 대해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감귤의 성분, 건강 효능, 그리고 감귤을 활용한 다양한 상품까지 감귤의 모든 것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감귤 따기 체험 장면과 제주 전통 감귤 재배 장면. 제주 감귤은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역사, 문화, 그리고 건강을 모두 품은 특별한 존재인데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부 감귤의 성분과 건강 효능. 감귤의 주요 성분. 성분. 주요 기능. 비타민C. 면역력 강화, 항산화 효과. 칼륨. 혈압 조절, 심혈관 건강 유지. 식이섬유. 소화 개선, 장 건강 강화. 플라보노이드. 항암 효과, 항염증, 항산화. 리모넨. 암세포 성장 억제, 항염증 효과. 베타카로틴. 항산화 효과, 피부 건강 개선. 감귤 한 개로 하루 비타민C 권장량의 오십 퍼센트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칼륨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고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감귤에는 비타민C, 칼륨, 식이섬유, 플라보노이드, 리모넨, 베타카로틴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감귤 한 개로 하루 비타민C 권장량의 오십 퍼센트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칼륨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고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슬라이드로 주요 성분과 효능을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감귤의 건강 효능. 면역력 강화. 비타민C가 면역세포를 활성화하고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연구 사례 이천십구 년 Journal of Nutritional Biochemistry에서는 감귤의 비타민C 섭취가 상기도 감염 빈도를 이십 퍼센트 이상 낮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심혈관 건강. 플라보노이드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통계자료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의 보고에 따르면 플라보노이드를 풍부하게 섭취한 그룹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십오 퍼센트 감소. 항암 효과. 감귤의 리모넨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용 사례, 암 예방 리서치 논문에서 리모넨을 포함한 감귤 추출물이 폐암세포 증식을 삼십 퍼센트 억제한 사례 보고. 소화 개선. 식이섬유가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연구 근거 이천이십일 년 Gastrointestinal Health 저널에서 감귤 섭취가 장내 유익균 증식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촉진한다는 결과 발표. 피부 건강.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톤을 개선합니다. 제품 사례 제주 감귤 에센스에 포함된 감귤 추출물이 피부 탄력 개선에 기여한다는 소비자 평가. 감귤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몸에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점 놀랍지 않나요? 면역력 강화 비타민C가 면역세포를 활성화하고 감염 예방에 도움. 심혈관 건강 플라보노이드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동맥경화를 예방. 항암 효과 감귤의 리모넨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 소화 개선 식이섬유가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 피부 건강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톤을 개선. 감귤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몸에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점 놀랍지 않나요? 사용 사례와 과학적 근거. 사용 사례 감귤 추출물이 포함된 스킨케어 제품에서 피부 보습과 주름 개선 효과가 입증됨. 과학적 근거 감귤류 과일과 플라보노이드 종합적인 리뷰 논문에서 감귤류의 플라보노이드가 심혈관 질환 예방과 암 위험 감소에 기여한다고 보고. 이 논문에서는 감귤의 리모넨과 헤스페리딘이 항암과 항염증 효과를 나타낸다는 실험 결과를 보여줍니다. 화면의 논문 내용 요약과 연구 사례를 소개. 이 부 감귤의 특산지와 문화적 의미. 감귤의 주요 특산지. 제주도 화산토양과 온화한 기후 덕분에 최고의 감귤 생산지로 당도와 신맛의 균형이 뛰어난 감귤이 생산됩니다. 조천읍과 서귀포시 지역은 특히 품질 좋은 감귤로 유명하며 국내외 수출의 중심지입니다. 전남 고흥 남해안의 따뜻한 기후와 비옥한 토양에서 재배되는 고흥 감귤은 제주 감귤과 비교해 약간 더 신맛이 강하며 내륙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경남 하동 섬진강 유역의 비옥한 토양에서 재배되는 하동 감귤은 크기가 작고 단맛이 강한 것이 특징이며 지역 축제에서도 자주 소개됩니다. 전북 부안 해풍의 영향을 받은 부안 감귤은 당도가 높고 풍미가 강하며 현지 농산물 직거래 시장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충남 서천 내륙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독특한 재배 기술로 생산되는 서천 감귤은 과육이 부드럽고 즙이 많아 디저트 재료로 많이 사용됩니다. 각 지역의 감귤 특성을 비교하면 제주 감귤은 전반적으로 균형 잡힌 맛과 품질로 해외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고흥 감귤과 하동 감귤은 지역 특유의 맛과 특징으로 국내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부안과 서천 감귤은 내륙에서도 성공적으로 재배된 사례로 지속 가능한 감귤 재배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제주도 화산토양과 온화한 기후 덕분에 최고의 감귤 생산지. 주요 지역 조천읍, 서귀포시. 전남 고흥 남해안의 따뜻한 기후에서 재배되는 고흥 감귤은 제주 감귤과 견줄만한 품질. 경남 하동 섬진강 유역에서 자라는 감귤로 유명. 전북 부안 해풍을 맞고 자란 감귤은 당도가 높음. 충남 서천 내륙에서도 감귤 재배 성공 사례로 주목받음. 화면에 각 지역별 감귤 특징과 재배 과정을 보여줍니다. 감귤의 문화적 의미. 감귤은 제주의 역사와 삶을 상징하며 감귤 농사는 제주의 전통산업.
제주 감귤 축제 매년 열리는 축제에서 감귤 따기 체험, 감귤 음식 시식 행사 진행. 감귤 박물관 감귤의 역사와 문화, 재배 방법 등을 전시. 감귤은 단순한 농산물이 아니라 제주 사람들의 삶 그 자체입니다. 인터뷰 클립 제주 주민들의 감귤 재배에 대한 이야기. 삼 부 감귤을 활용한 다양한 상품과 관광지. 감귤을 이용한 상품. 감귤 와인 제주 감귤 와인 칠백오십 밀리리터 약 일만 오천 원. 실제 구매자 리뷰 감귤의 상큼한 맛이 와인에 잘 어우러져 가볍게 즐기기 좋습니다. 감귤 초콜릿 한라당 초콜릿 열두 개입 팔천 원. 사용 사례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 선물용으로도 훌륭합니다. 맛이 독특하고 달콤해요. 감귤 화장품 제주 오렌지 세럼 오십 밀리리터 약 이만 오천 원. 소비자 평가 건조한 피부에 촉촉함을 더해주고 감귤 향이 정말 기분 좋습니다. 감귤잼 감귤 스프레드 이백 지 약 육천 원. 실제 사용 사례 토스트에 발라 먹으면 감귤의 신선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감귤 에센셜 오일 아로마테라피용 감귤 오일 십 밀리리터 약 일만 원. 소비자 후기 스트레스 완화에 좋아요. 감귤 향이 상쾌합니다. 상품 사진과 사용 사례를 함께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실질적인 구매 정보를 제공합니다. 감귤 와인 제주 감귤 와인 칠백오십 밀리리터 약 일만 오천 원. 감귤 초콜릿 한라당 초콜릿 열두 개입 팔천 원. 감귤 화장품 제주 오렌지 세럼 오십 밀리리터 약 이만 오천 원. 감귤잼 감귤 스프레드 이백 지 약 육천 원. 감귤 에센셜 오일 아로마테라피용 감귤 오일 십 밀리리터 약 일만 원. 상품 사진과 사용 사례를 함께 보여줍니다. 감귤 체험 관광지. 제주 조천읍 감귤 체험 농장 감귤 따기 체험을 제공하며 입장료는 일만 원으로 체험 후 일 킬로그램의 감귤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방문자 후기에 따르면 아이들이 좋아하고 자연과 가까워지는 느낌이 정말 좋았어요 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서귀포 감귤랜드 감귤 따기와 감귤 주스 만들기 체험이 가능하며 가족 단위 방문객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입장료는 일만 이천 원이며 방문 후 무료로 감귤 주스 한 잔을 제공합니다. 방문자 후기에 따르면 체험 프로그램이 잘 구성되어 있어 하루 종일 즐길 수 있었어요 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체험 장면과 방문자들의 사진을 화면에 보여주며 더 생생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조천읍 감귤 체험 농장 감귤 따기 체험, 입장료 일만 원, 일 킬로그램 감귤 제공. 서귀포 감귤랜드 감귤 따기와 감귤 주스 만들기 체험, 가족 단위 방문객의 인기. 체험 장면을 실제로 촬영한 영상을 보여줍니다. 사부 감귤의 경제적 가치와 수출 현황. 제주 감귤의 경제적 가치. 제주 농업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연간 약 육백억 원의 매출을 창출. 관광산업과 연계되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 수출 현황과 주요 시장. 일본 연간 이천 톤 이상 수출, 고급 과일 시장에서 인.
일본에서는 주로 프리미엄 선물 세트나 신선 과일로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대형마트 이온 에이이오엔에서는 감귤이 한 팩 일 킬로그램당 약 천이백 엔에 판매됩니다. 중국 대형마트와 온라인 쇼핑몰에서 감귤 판매 연간 천오백. 특히 중국의 온라인 플랫폼인 타오바오와 징둥에서 신선 과일 배송 서비스로 높은 인기를 얻고 있으며 주로 디저트와 건강 스낵으로 소비됩니다. 돈. 동남아시아, 베트남, 태국 등에서 디저트 재료로 활용, 연간 천. 동남아시아에서는 감귤이 망고스틴, 람부탄과 함께 열대 과일 믹스 패키지에 포함되어 판매되며 감귤 주스와 과일 샐러드의 주요 재료로 사용됩니다. 돈. 미국 건강식품 시장에서 감귤 가공품 수요 증. 예를 들어 미국의 유기농 마켓인 홀푸즈에서는 제주 감귤을 기반으로 만든 감귤잼과 스무디 재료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미국 내 감귤 가공품 수출량은 연간 오백 톤 이상입니다. 유럽 감귤차와 아로마 오일 같은 가공품으로 주로 수출되며 연간 약 삼백 톤의 수출량을 기록. 특히 독일과 프랑스에서는 감귤 오일이 자연요법과 스킨케어 제품의 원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가. 이제 감귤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과일입니다. 이제 감귤은 단순히 신선 과일로 소비되는 것을 넘어 가공품과 건강식품으로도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오부 감귤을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과 활용 요리. 감귤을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 직거래 농장 현지에서 구매 시 중간 유통비용 절약. 온라인 공동구매 대량 구매 할인과 무료 배송 혜택 활용. 제주 직송 서비스 비수기 할인 이벤트를 통해 신선한 감귤 구매 가능. 감귤을 활용한 요리. 감귤 샐러드 신선한 채소와 감귤 조합, 발사믹 드레싱 추가. 감귤 치즈케이크 크림치즈와 감귤 퓨레를 사용한 디저트. 감귤 칵테일 감귤 주스와 탄산수, 민트 잎을 섞은 상쾌한 음료. 감귤잼 설탕과 감귤 과육을 끓여 만든 스프레드. 각 요리 과정을 단계별로 설명하며 화면에 완성된 요리를 보여줍니다. 육부 감귤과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 감귤의 역사와 전통. 감귤은 고려 시대부터 기록된 과일로 왕실에 바쳐진 귀한 과일이었습니다. 제주에서는 귤림지라는 전통 농업구역에서 재배. 감귤에 얽힌 민담과 전설. 귤의 정령 이야기. 감귤 나무를 잘 보살피면 풍요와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제주 전설. 감귤을 나눠 먹으면 복을 나눈다는 믿음. 오늘은 감귤의 모든 것을 살펴봤습니다. 감귤에 대해서 추가적인 자료 및 참고 논문을 원하시는 분은 좋아요 클릭과 댓글 남겨주세요. 원하시는 논문을 찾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itrus Fruits and Their Flavonoids A Comprehensive Review 마이너스 감귤의 영양 성분과 건강 효과에 대한 연구. 제주 Mandarin Economic Contributions to Local Agriculture 마이너스 제주 감귤의 경제적 가치에 관한 논문. 여러분도 감귤을 통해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즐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